네, 어느덧 마지막 질문이 됐는데요. 이거는 어쩌면 좀 1번 질문이랑 유사한 게일 수도 있는데, 교수님께서 항간에 웨스트민스터 신조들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다, 비판적이다라는 소문이 많이 돌고 있는데요. 이 소문에 대해서 한번 좀 입장을 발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이제 미국 복음주의 영향을 받은 한국 교회는 성경을 직접 읽을 수 있다라는 그런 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 입장은 하나님께서 언약의 하나님으로 대대에, 그래서 나는 믿음에서 믿음을 언약의 세대에서 세대라는 말로 이제 이해를 하는데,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셨어요. 그 점에서 심지어 중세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그 점에서 종교개혁자들은 중세교회, 자기들이 비판했던 그 교회의 교황은 적그리스도라고 말했지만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는 자기들의 소관사가 아니다고 아주 분명하게 이제 언급을 했는데, 이 점에서 역사, 전통, 그리고 이 경우 신앙 고백과 요리문답은 우리의 선조들이 언약의 하나님께 경청하면서 순종하면서 말씀을 읽고 자기들의 어떤 상황, 그게 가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 교회 문제, 사회, 경제, 정치의 어떤 이런 문제에 대하여서 말씀으로부터 이제 답을 얻은 것을 정리한 아주 경건하고 영적인 작품이 바로 이 신조죠.
음, 음,
신앙고백과 요리문답인데, 한국교회가 여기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제가 28년 동안 신조학을 가르치면서 어떻게 하면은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들의 그 의미를 한국교회에 알릴까, 또 목사들이 어떻게 잘 이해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음, 음, 음,
이 점에서 내가 웨스트민스터 고백서하고 대소 교리 문답에 대하여서 호의적 입장을 가지고 있죠.
음.
근데 그러면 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었냐?
이런 소문이 떠돌 수밖에 없는, 네.
가짜뉴스는 아니에요.
네, 아, <laughs> 진실성이 조금 있군요.
내가 이제 있죠.
네.
내가 비판을 했죠.
<laughs>
비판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관심이 없다가 보니까 이 신조를 마치 성경의 수준인 것처럼 내가 높였어요.
아,
그런데 여전히 이것은 영감받은 성경이 아니고 사람들이 만든 경건한, 우리보다 훨씬 더 경건한 분들이 집단적으로 수년에 걸쳐가지고 함께 모여서 만든 작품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만든 작품이기 때문에 그 특성을
음, 음, 음,
언급을 해야 되죠.
음,
그래서 내가 역사에 대한 관심이 있다라는 것이 이 전체주의적인 잘못된 전체주의에 대한 그 교정이 바로 이 역사에 대한 관심인데, 여기에 제가 비판적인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하죠. 많은 내용을 담고 있죠. 성경을 이해하는데 또 웨스트민스터에서 대소요리문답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믿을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이 뭘까? 믿음과 삶의 내용을 잘 정리하고 있지만, 그러나 늘 염두에 둬야 될 것은 1643년에서 49년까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 아니에요.
음,
그 이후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과 선배들의 어떤 전통을 참고하면서 선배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것, 핵 문제, 환경의 문제, 촛불의 문제, 이들에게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예. 여전히 그들에게 역사하셨던 성경의 주인이신 성령께서 그들에게 이런 지혜를 주어 이런 작품을 만들게 했는 것처럼 우리가 멈추지 말고 계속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이 작품의 그 역사적 특징과 한계를 인정을 하고 나가야 되지, 마치 이것이 성경 말씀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내가 거기에 대하여서 비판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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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제 이상하게도 이제 소문이 난 것은 역사와 전통과 신조에 대한 나의 관심과 그리고 부각시키기 위한 노력은 마치 없었던 것처럼
음,
내가 무조건 오로지 웨스트민스터 신조에 대해서 비판한 것처럼 나오는 것은,
비판한 자극적인 타이틀이 뽑혔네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나는 이 점에서 이제 그 개신교 정통주의나 특히 개혁파 정통주의를 상대적으로 봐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우리 선배들의 작품을 존중해야 되지만 그 이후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400년 뒤를 내다보고 무슨 모든 대답을 한 것처럼 여기는 것에 대한 그 역사에 대한 관심은 중요하지만 역사주의에 빠지는 것을 내가 비판을 했지, 우리 선배들의 이것을 나는 지금도 그렇지 않았으면 내가 왜 이 책을 썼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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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해설을 전혀 쓰지 않으셨겠죠?
아니, 그럼요. 그리고 아마 이런 책을 쓴 것은 내가 모르겠어요.
네,
한국교회 최근 역사에 있어가지고 아마 내 책이 지니고 있는 고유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유 교수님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싫어하거나 미워하거나 배격하지는 않는다는 거 오늘 팩트체크를 했고요. 대신 호의적인 입장에서 그들의 교훈을 얻고 교사로 삼고 또 반면교사로 삼아서 오늘 우리가 답할 것들에 대해서 성경의 주인이신 성령님께 더욱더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팩트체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